쌤 봤잖아요. 내 인생 안 변해요. 이런 일 몇 번이나 있었는지 몰라요. 괜찮아졌다가 또다시 돌아오고, 괜찮아졌다가 또 돌아오고. 이제 노력하는 것도 지쳤어요. 더 나아지려고 노력하는 게 다 부질없는 짓 같아요. 저는 그냥 이렇게 살다가 죽을래요. 그냥 원래 살던 대로 사는 게 제일 최선인 것 같아요. 그니까 쌤도 나 때문에 너무 속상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저 번호도 바꾸고 있는 번호 다 지우고 다른 데로 갈 거라서 아마 저 찾지도 못하실 거예요. 이 말씀 드리려고 왔어요. 저한테 기회 안 주셔도 돼요. 충분히 주셨잖아요. 감사합니다. 그동안 저 때문에 고생하시고. 진짜 고마웠어요. 그래도 쌤 덕분에 댄포반 들어가고 춤추고 그랬던 일들이 제 인생에서 제일 행복했던 순간이었어요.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게 진짠가? 너무 꿈 같을 정도로. 전 그거면 됐어요. 감사합니다.